아이들이 어릴 때는 무슨 일이든 다 저에게 와서 이야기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잘한 일상 이야기부터 친구와의 작은 갈등까지 시도 때도 없이 아빠를 찾곤 했지요. 그런데 아이들이 자라면서부터는 꼭 필요한 일, 돈이나 중요한 문제 외에는 연락이 뜸해지더군요. 섭섭한 마음이 들면서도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혹시 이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닐까? 하나님은 우리가 종처럼 눈치 보며 의무감에 나아오는 관계가 아니라 어린아이가 아빠 하고 달려가듯 친밀한 자녀의 마음으로 나오기를 바라십니다. 혹시 실수하면 혼나지 않을까? 이런 기도도 해도 되나? 라는 두려움보다 하나님 저 왔어요. 그냥 오늘 있었던 일 나누고 싶어요. 이렇게 솔직하고 자유롭게 다가가는 자녀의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혹시 우리는 의무감으로 예배하고 습관처럼 기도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마음을 놓치고 있진 않을까요? 오늘 하루 잠시 시간을 내어 형식 없이 하나님께 마음을 털어놓아 보세요. 멋진 기도문이나 종교적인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빠에게 전화하듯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너무 피곤했어요. 그냥 위로받고 싶어요. 이 짧은 고백 하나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 위해 엄청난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그 사랑을 헛되이 만들지 맙시다. 오늘 자녀의 마음으로 아버지께 나아가 보십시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로마서 8장 32절 말씀. 아멘.